아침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어린 양이 다섯째 봉을 뗄 때에 나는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또 그들이 말한 증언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거룩하시고 참되신 지배자님, 우리가 얼마나 더 오래 기다려야 지배자님께서 땅 위에 사는 자들을 심판하시어 우리가 흘린 피의 원한을 풀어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흰 두루마기를 한 벌씩 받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과 같은 동료 종들과 그들의 형제 자매들 가운데서 그들과 같이 죽임을 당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의 수가 차기까지 아직도 더 쉬어야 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어린 양이 여섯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큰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해는 검은 머리털로 짠 천과 같이 검게 되고 달은 온통 피와 같이 되고 하늘의 별들은 무화과나무가 거센 바람에 흔들려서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듯이 떨어졌습니다. 하늘은 두루마기가 말리듯이 사라지고 모든 산과 섬은 제자리에 옮겨졌습니다. 그러자 땅의 왕들과 고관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세도가들과 노예들과 자유인들이 동굴과 산의 바위 틈에 숨어서 산과 바위를 향하여 말하였습니다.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숨겨다오. 그들의 진노를 받은 큰 날이 이르렀다. 누가 이것을 버티어낼 수 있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습들은 보통 지구 종말을 다룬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 은연중에 확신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러한 일들은 이미 일어났다고 설교합니다. 베드로의 말은 성령께서 이 땅에 임하셨을 때부터 이미 심판은 시작되었고 그 심판 가운데 구원을 얻는 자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즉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존재는 믿지만 지금은 할 것도 많고 바빠서 나중에 믿겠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나중은 언제일까요? 우리에게 나중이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심은 이미 시작되었고 그 끝은 도적같이 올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렇게 사는 삶은 절대로 하루아침에 내가 마음먹는다고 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 못 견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억울함입니다. 불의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 도저히 그것을 못 참아요. 네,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렇습니다. 제가 억울한 거, 불의한 거, 부조리한 거 이런 걸 정말로 못 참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억울한 일, 또 내가 억울하고 불의한 일을 당했을 때에 그 안에 은혜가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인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라면 여러분 계속 억울함과 불의함에 대해서 못 견뎌 하시겠습니까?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제에 이어서 이제 예수님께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두루마리에 봉인을 해제하시고 그 적혀있는 것들을 행하십니다. 다섯 번째 두루마기를 이제 펴니까요. 성도들이 예수 이름으로 고난을 당하고 또 죽임을 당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또한 여섯 번째 두루마리를 떼니까요. 모든 세상의 환난과 어려움이 닥쳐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어때요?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그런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수 있겠죠. 죄의 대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요, 특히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왜 이 땅에서 죽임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또 모든 세상의 환난을 함께 겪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고난당하는 성도들도 그러한 질문을 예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때까지 이러한 고통을 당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구원받을 이의 수가 다 찰 때까지 더 기다려야 한다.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지만, 그래서 이제 심판이 계속 진행된 그 상황, 이제 그 심판의 끝까지 가는 시대를 가고 있지만, 예수님은 그 끝, 완전히 끝나기 직전까지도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의 모든 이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기다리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피해만 봐야 될까요? 억울함만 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이것이 정말로 불공평하고 부조리하고 또 그렇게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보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고, 바울 사도, 베드로 사도, 수많은 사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따르는 거, 그냥 억울하게 죽임당하고 고난당하는 거, 그냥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 이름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억울함을 당하고 부조리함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갚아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고난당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됨의 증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역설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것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사람들이 봤을 때 죄수들이 달리는 십자가에 달려 그냥 힘없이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실패처럼 보이고 미련한 것처럼 보입니다. 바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가 완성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세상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그 은혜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억울함을 당하고 내가 불의함을 당하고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 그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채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은혜를 구하시고 또 어떤 은혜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기독교인들을 얍삽빠르다 그렇게 욕합니다. 세상에서 자기 챙길 거 다 챙기면서 우리는 예수 믿는 거룩한 사람이다. 여러분, 이거 무언가 잘못됐죠? 말씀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역설의 은혜를 채우셔야 돼요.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내가 조금 억울하고, 내가 조금 부조리하다 할지라도 내가 겪는 것들은 마땅히 아멘 하면서 우리가 겪고 그 역설의 은혜로만 채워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이야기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나는 어떤 은혜로 살 것인가 결정하며 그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난과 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생명으로 그 길을 걸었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예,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모든 일을 부요케 하는 자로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세상 사람들 다 원하고 다 누리는 그 좋은 것, 눈앞에 보여지는 좋은 것만 찾고 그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고난을 받고 또 억울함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역설의 은혜를 우리가 구하며 그렇게 살기를 결단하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